안녕하세요. 정보플러스입니다. 네, 보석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석 전문가이시죠? 킴스 보석의 김남표 사장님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컬럼버스도 웃는다는 그 컬럼버스 데이 특별 할인 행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 행사 소식 먼저 좀 전해 주시죠.
예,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좀 빨리 저희가 시작을 했고, 그래서 약간의 걱정도 했었거든요.
네. 네.
보통 이제 이 주얼리는 이제 감사절이나 연말이 돼야지 이제 선물용이나 이제 하는데, 이번엔 조금 이제 컬럼버스 데이를 했어요. 예, 근데
네. 많은 분들이 웃고 가셨나요?
예. <laughs> 그래서 특별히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것은 그 시계를 선보였었는데, 예, 롤렉스 시계를.
<laughs> 네. 그렇죠. 롤렉스 시계 신상품.
예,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호기심도 가지시고, 왜냐하면 이제 킴스 보석 하면은 이제 다이아 반지나 보석 전문점이지 시계는 어떻게 하겠나 걱정도 하고, 저게 혹시 신품이나 짝퉁이 아닌가.
네. 예. 네. 다이아몬드 전문. 네. 네네. 네.
<laughs> 예.
그러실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한 분은 저 메릴랜드 쪽에서 시계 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네.
예, 그래서 감정하고 또 가격 보고, 예, 앞으로 저희하고 좀 거래도 하겠다고 하고, 예, 아주 굉장한 많은 분들의 그 성원을 받고, 예, 열 몇 점이 나갈 정도로, 예, 아주 시계 많이요.
네. 네. 롤렉스 시계가 열 몇 점이 나갈 정도면은 아주 성황리에 행사를 잘 치르신 거네요.
예, 많은 분들이 그 이제 뭐 며느리나 사위나 자녀들에게 시계를 주고 싶어 해요.
네.
특히 롤렉스는 보통 한국 분들 정서에 그 대를 물리는, 예, 진짜 진짜 아주 가보 같은, 예, 그런 아주 한국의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시계인데, 또 유일하게 롤렉스는 언제든지 resale value가 있어요.
네. 많이 좋아하시죠. 네네. 네.
그러니까 다른 시계는 차는 날로 그냥 가격이 없습니다.
가격이 뚝 떨어지는데, 네.
예, 사실. 근데 롤렉스만이 10년이 지나도 거의 제 가격을 다 받는, 예, 그런 그 변하지 않는 그런 아주 굉장히 하이 클래스 시계라서,
네. 네, 정말 대대로 전해 주셔도 되고 또 재테크용으로도 또 다이아몬드 못지않게 또 롤렉스 시계는 재테크용이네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오랜 경험으로 느낀 것은, 시계는 우리 고객들에게 손해 안 보는 롤렉스 시계를 정품 또 신품, 예, 진짜 certificate 있는 것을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제 다이아몬드는 저희 전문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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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 보통 롤렉스를 믿지 못하고 또 그 롤렉스 대리점은 너무 비싸서 예, 사실 만질 수 없는 건데 저희가 진짜 이건 교포를 위해서 킴스보석에서 진짜 발품을 팔아서 거의 20% 싸게 해서 진짜 이번에 아주 그 굉장히
네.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고, 네, 항상 고객의 만족을 정말 킴스보석의 만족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외길 인생을 보석계에서 정말 외길 인생을 걸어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분들이 정말 이 근교 뉴욕 뉴저지 아니고도 이렇게 행사를 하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 커네티컷 또 이렇게 멀리서까지 그 행사 소식을 듣고 다 참여를 하시고 또 참여를 하시면 정말 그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가져가시는데요.
예. <laughs> 예.
혹시라도 또 행사에 시간이 없으셔서 못 오셨다거나 참여를 못 하신 분들인데 롤렉스 시계가 다 팔려서 아쉬운 분들은 없으셨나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앵콜 세일 하려고 <laughs> 예.
앵콜 세일을 준비하셨어요?
예.
네.
사실 롤렉스는 그 굉장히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전문점 아니면은 예, 이게 구하기 어려운데 예, 그래서 저희 킴스보석에서 행사가 끝났어도 많은 분들이 고객분들이 연락이 오셨는데 예, 저희가 계속 좋은 가격으로 공급을 해드리고 저희 킴스보석에서 하는 이 롤렉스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확인됐지만 다 정식 제품이고 그 롤렉스 컴퍼니에서 2년 동안 full warranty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예, 뭐 다른 걱정은 저는 안 하시면 되고 100% 오리지널 킴스보석에서 개런티하는 롤렉스 정품 시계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전문점 가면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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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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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킴스보석 사장님께서 개런티를 하시는 제품이니까요. 예, 여러분 걱정 마시고 혹시라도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 꼭 연락하셔서 롤렉스 시계 앵콜 할인 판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신제품이니까요. 예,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또 이렇게 이제 앞에 또 멋진 보석들이 있는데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이번에도 저희가 그 행사 때 결혼 예물 세일을 했는데 진짜 다 팔렸어요.
네. 예.
<laughs> 예, 그래서 저희 행사에 못 오신 분들 또 오셔서 못 구입하신 분들 위해서 저희가 또 5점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언제나 인기죠. 저희 완제품 킴스 보석에서 아주 최고 수준으로 만드시는 완제품 다이아몬드 반지 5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엔 특별히 3캐럿짜리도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네. 예.
예, 가격은 진짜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래서 더 싸게, 예, 그리고
네, 네, 네. <laughs> 네, 결혼 예물로 3캐럿이면 상당히 크죠?
예, 그죠.
네.
예, 그래서 보통 3캐럿짜리는 세일이 없어요.
좀 재테크용이고, 네네.
<laughs> 그러면 그런데 저희가 아주
네. 이번 기회에 3캐럿, 3.15캐럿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예.
예, 3.15고 GIA 감정서 있고 65,000불짜리를 반지까지 다 돼서 GIA 완제품 28,000불에 모시고요.
네. 와. 네. 완제품. 네. 28,000불.
예.
GIA 감정서가 있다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확실히 챙기셔야 될 GIA 감정서입니다.
예.
네.
그다음에 2캐럿짜리도 H 칼라지만 예, 이것도 25,000불짜리를 12,500불에 대신 예, 한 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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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가격이네요.
그래서 2캐럿, 1캐럿 가격도 10,000불이 넘는데 지금 2캐럿짜리를 저희가 12,000불에 12,500에
한 점. 네. 네, 보통 시중 가격이 1캐럿이 10,000불이 넘는군요. 네네.
그러면 예,
근데 여러분 이번에 2캐럿 완제품 다이아몬드 반지를 10,000불 정도의 반 가격이네요.
예, 12,500불에 예,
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GIA 공인 감정서 있고 또 excellent cut이고 품질은 확실히 보증해드리는 품질이고요.
예. 그래서 저희 킴스 보석에서는 나중에도 언제든지 저희 킴스 보석의 다이아몬드는 GIA 감정서가 첨부가 돼 있고요.
네. 네.
또 업그레이드나 되팔 쪽에도 그 가격을 거의 지니고 있는 예, 진짜 킴스 보석의 아주 그 개런티 다이아몬드입니다.
네.
예, 그래서 가격을 저희들이 책정을 유통을 다 줄이고 과정을 줄이고 저렴한 가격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money back guarantee가 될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또 품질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언제든지 킴스 보석에서 가격이 내려가는 한이더라도 예, 우리 고객분들이 사신 거는 저희들이 지켜드립니다.
네. 네. 네, 여러분이 믿으시는 킴스보석의 최고급 수준으로 만드신 그 완제품 다이아몬드 반지 5점 소개해드렸고요. 혹시 또 그 가격도 조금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알뜰 콜렉션 준비하셨다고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이제 알뜰 컬렉션은 excellent cut은 아니지만 그것도 물론 GIA 감정서가 있고요.
네. 네.
또 세팅되어 있는 것도 저희들이 진짜 우리 이번에 특히 앵킴 디자이너가 이번에 그 뉴저지에서 젊은 분들의 아주 그 결혼 상담 잘 해드렸어요.
네.
즉석에서 다 그림 그리고 스케치하고 사이즈까지 재서 진짜 웬만한 유명한 명품 보석상 가서 디자인한 거 같이 더 잘 줘서 예, 아주 지금 인터넷에 많은 그 compliment 감사의 글이 올라와 있을 정도로 예, 그래서
네, 네. 예. 네. 네. 아, 네네. 강추들을 하시죠. 젊은 분들도, 예, 부모님들도 마찬가지고 젊은 분들도 킴스보석을 요즘은 강추를 하고 이렇게 인터넷에 댓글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우리 앵킴 씨가 행사 뒤에 꾸민 건데 프로포즈 링에다가 웨딩 밴드에다가 같이 만들었는데 예, 진짜 정성을 들여서 아주 크라운 신부가 좋아하는 아주 깨끗한 스타일에다가 옆에 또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세팅해 놓은 건데 보통 예,
네. 네, 세트네요. 네네. 예, 예. 아, 네. 네.
반지 하나를 하고 예, 두 번째는 이제 또 구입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한 one stop 하시면 다 웨딩 밴드까지 하고 가격은 진짜 아주 10,000불 미만인 <laughs> 예, 그런 가격으로 하고 또 one carat가 부담 가시는 분은 저희가 one carat 미만짜리도 그것도 예, GIA 감정서가 있는 거를 저희들이 5,000불 정도에 또 맞춰서 드립니다.
어, 네, 네, 네. 네, 예. 미만도 있고 알뜰 콜렉션. 네, 네. 네. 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께 명품 시계 롤렉스 앵콜 세일 소개해드렸고요. 또 킴스보석에서 준비한 완제품 다이아몬드 반지 5점, 그 외에도 알뜰 콜렉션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오셔서 문의하시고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